그 바람은 이루어지지 못했지. 영리하고 긍지 높고 동료들을 아끼는 늑대들. 하지만 그런 늑대들을 인간들은 꺼리며 사는 곳을 빼앗았지. 우르피의 목숨까지. 나는 분노를 품은 채로 오랜 세월 잠들어 있었다. 하지만 눈을 뜨고 말았지. 그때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무렇지 않게 잘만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의 목소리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늑대들의 분노, 한, 모든 것을 잊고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 우르피를 대신해 친구의 한을 풀어주겠다!
뭐지? 나무들이 갑자기 성장하고 있어. 엄청 쑥쑥 자라! 일단 물러나자!
되찾을 것이다. 늑대들이 살던 숲을.
빵그님!
저거 빼앗긴 나의 힘이야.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는 빵긋 타이야의 힘으로 빵그님은 빵긋 가든을 만드셨습니다.
그럼 송태명은 그 힘으로 지금의 애니멀타운을 자신들의 세상으로 바꾸려 하고 있다는 거야?
아마도 이 힘은 그 구슬에서 나오는 걸 거야. 그걸 떼어놓으면.
그렇겐 못해! 루비! 왜 막는 거야? 너도 이 마을을 부수고 싶은 건 아니잖아!